안녕하세요. 예수향기교회 이홍기 목사입니다. 듣던말던 성경 이야기 시작합니다. 누가복음 22장 3절에서 6절 보면 12 중에 하나인 가롯인이라고 부르는 유다에게 사단이 들어갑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처음으로 사단이 등장을 합니다. 마태마가에는 사단이 들어가지 않아요. 누가복음하고 요한복음에 유다에게 사단이 들어갑니다. 4절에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군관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책을 의논하매 저희가 기뻐하며 돈을 주기로 언약한지라. 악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이 가롯 유다에게 사단이 들어갔죠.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돈에 대한 대가의 행동을 하지. 그래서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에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이제 뭐가 된 거야? 이 신분이 바뀌었지. 유다가 누구의 종이 된 거죠?
사단의 종이 됐어.
사단의 종. 여러분, 유다는 사단의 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단의 종으로서 그 역할을 충실히 하고자 하는 겁니다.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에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해필 어느 때에? 유월절을 망치기 위해서 저들이 속량되었던 유월절 어린 양을 통해서 속량되었던 그날을 기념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날에 죄에서 자유함을 찾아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날에, 자유함을 찾은 그날에 유월절 어린 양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려 하는 아주 못된 짓을 하려고 이제 계획을 꾸밉니다. 누가? 사단의 종된 유다가. 그 사단의 종 가롯 유다는 유월절 양을 잡는 유월절 예비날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피로 세우시는 새 언약에 믿음으로 참여한 것이 아니야. 먼저 대제사장과 군관들을 만나서 예수님을 정죄하기로 한 언약에 참여한 자가 되었다. 예수님이 펼쳐질 유월절 어린 양 만찬에 참여한 것이 아니라 먼저 누구? 예수님을 정죄하기 위한 언약에 참여한 자가 되었다. 완벽한 마귀의 종이 된 거죠. 마귀의 자녀가 된 겁니다. 여기서 새로운 인물이 등장하죠. 김여사, 대제사장은 백성들의 죄를 속죄하느냐고. 그래서 율법으로 백성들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자지. 그래서 스가랴 3장 7절에 보면은 대제사장들은 그 하나님의 도를 준행하고 율례를 지켜서 하나님의 집 성전을 다스리고 성전뜰을 지켰다. 그게 바로 제사장이야. 스가랴 3장 7절.
또 군관들은 여기서 군관들은 성전을 맡은 자들 얘기해요. 이것은 뭐예요? 증거 장막을 지키는 자들 얘기해요. 로마 병사가 아니라 성전을 맡은 자, 증거 장막을 지키는 자. 민수기 1장 53절에. 이 군관들도 사실은 레위인들이에요. 레위인들. 모세 때 레위인들로 증거막에 대한 책임을 지키게 하셨는데 레위인은 증거막 사면에 진을 쳐가지고 이스라엘 자손의 진노가 임하지 않게 증거막을 지키는 일을 하였다. 군관은 성전을 맡은 자라서 성벽과 문을 지켜 성벽에 구멍이 뚫리지 않도록 뭐 하는 거야? 부정한 자와 도적에게서 예루살렘을 지키는 자들이다. 아주 중체한 그 직무를 맡고 있는 건데 군관들이. 지금 그 사단은 뭐합니까? 대적자 사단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 하나님의 구원을 훼방하는 자야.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 것을 도둑질하는 자, 하나님의 예루살렘 성전을 무너뜨리는 자야. 구약에서 그랬지만은 뭐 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크나큰 죄악을 저지르면 하나님이 가장 가증하게 생각하는 거, 가증하게 생각하는 건 뭐냐? 우상 숭배자, 우상을 숭배하는 그러한 일들이 이제 창궐할 때에 하나님께서 대적의 손에 그들을 붙입니다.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리는 자들, 그런 민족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혼을 내줘요. 그러한 민족들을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죠? 짐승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짐승. 그러한 짐승들의 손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혼을 내줍니다. 혼쭐을 내줘요. 그들이 뭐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고 때리고 잡고 끌고 가고 또 하나님의 성전을 무너뜨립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뭐예요? 곳간에 있는 아름다운 것들, 좋은 것들 다 훔쳐갑니다. 그래서 아주 그냥 거지로 만들어요. 빈곤하게 만듭니다. 그들 종으로 만듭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무너뜨리는 겁니다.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시면 도적의 손에 붙인다. 지금 계속해서 말씀하지만 얘기하지만 김여사, 이 지금 이 저기가 뭐 한 거야 지금? 하나님이 없는 그런 곳이잖아. 뿐만 아니라 대제사장과 군관이 지키는 그 지금 예루살렘이 뭐가 됐어? 도적의 소굴이 됐잖아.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 너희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 하나님의 집을 장사꾼의 집, 도적의 집, 강도의 굴혈로 만들었구나. 하나님께서 도적된 이들에게 도적의 손을 붙인 거야. 사실은 하나님께서 뭐야? 하나님께서 도적의 손에 붙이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도적이 지금 외부 세력이 아니야. 지금 구약 때는 이방 민족이 와서 도둑질해가고 약탈해 갔지만 지금은 누구야? 사단이 우리 구원자 되신, 우리 구원의 언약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훔쳐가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예루살렘을 무너뜨리려고 하고 지금 공격을 하고 있단 말이지. 영적 공격.
그리고 뭐해? 도적이 누가 있어? 지금 도적이 누구야? 물론 가롯유다와 사단이야. 그러나 지금 현재 도적은 누구야? 대제사장과 누구야? 군관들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그 다음에 유다 민족들, 이스라엘 백성 그 자체가 도둑이야. 도둑 지금. 도둑. 온통 도둑이야. 온통. 결국엔 자기의 죄악으로 예루살렘 성전을 무너뜨리잖아 지금. 누가 손잡고? 마귀와 손잡고 사단과 손잡고. 결국은 가롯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먹듯이 여러분이 교회의 하나님의 예수님의 몸된 성전을 무너뜨릴까봐 여러분 여기서 뒤돌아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엄청난 징계를 통해서 가롯유다가 그랬잖아요. 그 죄악의 고통이 얼마나 큰지 자기 스스로 자기의 죄를 정죄를 했어. 아무도 자기의 죄를 해결해 주지 않으니까 자기 스스로 자기의 죄를 정죄했는데 어떻습니까? 목매달아 죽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끔찍한 비극이 일어나기 전에 여기서 손 놓고 얼른 돌이켜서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했다. 이 돈은 모든 일에 형용한다고 했죠. 특별히 돈이라는 것이 상인들 간에 거래하는 것을 얘기해요. 또 특별히 은은 그 통상적인 거래의 가장 그 척도. 그래서 그 아브라함이 막벨라 굴을 살 때 은을 줘, 은으로 거래를 해. 그것은 완전한 소유권을 얻기 위한 거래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피값으로 우리 살리셨는데 완벽한 그 거래가 필요한 거야. 그 값어치가 필요한 거예요. 피값으로 우리를 사셨다. 저희가 기뻐해서 돈을 주기로 언약한지라. 드디어 유다가 예수님의 팔고 예수님의 귀한 생명의 값을 취하는 겁니다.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그래서 사단은 하나님의 그들과 언약한 사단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훼방하는 대적자다. 대적자다. 사단의 종 가롯유다는 이날이 어떤 날입니까? 유월절이에요. 유월절은 양을 잡는 날이에요. 양을 잡는 날. 애굽인의 왜 종이 돼버렸어? 하나님을 잃어버렸잖아. 400년 동안 요셉을 통해서 그 조상들이 구원을 받아서 애굽에서 살잖아. 고센 땅에서. 그런데 거기서 이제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이제 양들도 늘어나고 식구들도 늘어나고 그러다 보니 큰 민족을 이루어. 400년 동안. 근데 어느 날 뒤돌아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셉을 잃어버려요. 요셉을. 잃어버려서 그 전함이 끊겨. 요셉을 잃어버렸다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잃어버렸다는 거야.
하나님을 잃어버렸다는 거야. 그 말씀을 잃어버렸다는 거야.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기 조상들에게 구원을 펼쳤는가, 그 사실을 잃어버린 거야. 사실 그것 때문에 애굽인들도 뭐 한 거야? 무서워했거든. 그 존경을 했거든. 요셉을 다 존경했잖아. 요셉을 통해서 모든 세계가 기근에서 이겨냈잖아. 그래서 하나님을 추앙하고 존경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그 밑에 있던 요셉을 또 존경하고 그 전함이 계속 이어지다가 어느 날 끊겼어. 그랬더니 왜? 바로 애굽인들이 뭐 경제력도 많아지고 인구도 많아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려워해. 그래서 그들을 뭐해? 생활을 곤고하게 해가지고 이제 막 핍박을 주고 고난을 줘서 자기의 종으로 삼아버렸어. 왜 그런 거야? 예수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얘네들이 하나님을 통해서 아, 우리 조상들도 이 애굽의 우리 땅에 있는 고센 땅에 있는 저 민족 때문에 우리도 그런 큰 기근에서 우리도 구원을 받았는데 이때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이 요셉이고 그가 믿는 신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 민족도 구원을 받았어. 저 민족은 대단한 민족이야. 저들이 믿고 있는 하나님은 대단한 하나님이야. 요셉 총리가 앞으로 오실 구원자라며 저들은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믿고 우리에게 끊임없이 얘기하던데 그 사실이 맞는 것 같아. 아이, 그런데 잊어버렸어. 누가? <laughs> 이스라엘 민족들이 잊어버렸어. 요셉 총리를 잃어버렸어. 뭘 잊어버려? 하나님을 잊어버렸어. 뭘 잃어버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잃어버렸어. 그러니까 누구도 잊어버려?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도 <laughs> 잊어버려. 그러니까 만만하게 보는 거야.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속이는 자로 보는 거야. 저것들이 우리 땅에 있으면서 어느 날 보니까 경제력이 커졌네. 어느 날 보니까 양들이 많아. 막 욕심이나 뺏고 싶어. 어느 날 보니까 인구도 많아. 야, 이러다가 우리가 나라를 빼앗기겠다. 그러니까 애굽인들이 막 무섭지, 두렵지. 그러니까 야, 저놈들 싹쓸 없애버리자. <laughs> 어? 내 우리 종으로 만들어버리자. 그냥 다 뺏어버리자. 이래서 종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지금 이 시대가 어느 시대야? 하나님을 잃어버린 시대 아니야. 자기 생각대로 하는 시대 아니야. 그때 누가 들어왔어? 가이사가 들어왔잖아. 로마 군대가 들어왔잖아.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네들은 왜 반성 안 해?
예루살렘 성전, 유대 민족들이 다 모였잖아요. 예루살렘 성전에. 뭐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기 위해서 다 모였어. 예루살렘 성전에 왔어. 얘네들이 뭐해? 예루살렘 성전에 유다 민족이라고 그래. 유다 민족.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받고 이루기를 바라는 민족이라고. 스스로 자부심을 가지고 모였어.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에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이 들어있어요. 언약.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이 있어요. 머무는 곳이야. 그래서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이름을 둔 곳이야. 구원의 이름, 구원자의 이름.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의가 있는 곳이야. 그래서 이 민족들이 모여서 우리는 유대인이라고 그래, 유대인. 이스라엘의 백성이라고 자칭하는 거야. 그런데 지금 예루살렘에 뭐가 있어? 지금 뭐가 있어? 이 시대에 뭐가 있어? 나라를 잃어버린 이 하나님을 잃어버린 이 민족 안에 있는 예루살렘 안에 뭐가 있어 지금? 예루살렘 안에 뭐가 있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시찰을 딱 하셨어. 근데 뭐가 있었어? 그 안에 뭐가 있었어?
짐승,
짐승,
돈 바꾸는
돈 바꾸는 자, 이러한 자들로 가득 차 있었다는 거지. 예루살렘이 더러워졌어. 매매한 자들이 돈을 취하고요. 여러분, 매매한 자, 구원을 매매해서 이것들이 생명의 속전값을 드린 속전세를 걷었는데 하나님께 드리는 거잖아요. 우리의 생명을 유월절 날 기념해서 우리가 생명을 얻은 거에 대해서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반세겔을 드리잖아요. 그게 생명의 속전값이라고 했잖아. 생명의 속전값. 많이 달라는 것도 아니야. 그냥 고작 반세겔이야. 왜? 왜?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큰 뭐야? 생명의 속전값을 우리에게 대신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그 많이 달라는 것도 아니야. 그냥 반세겔. 근데 그것을 뭐 했어? 이 사람들이 그거를 세금 걷듯이 했단 말이야. 세금. 세금. 진심을 다해서 감사함으로 드려야 되는 이 속전값을 세금으로 걷었단 말이지. 자기들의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또 그 안에 뭐가 있었어요? 짐승들이 있었다 했잖아. 번제물 드리기 위해서 거기서 막 매매해서 돈 주고 사서 번제물을 올리는. 어? 짐승들의 곡간으로 만들어버렸어. 짐승들이 뭐를 싸? 똥을 싸잖아. 아주 거기는 똥바닥이야, 똥바닥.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 거룩한 성전이 짐승의 똥으로 가득 찼다 이거예요. 장사꾼들의 그런 돈으로 가득 찼다 이거예요. 아이고야. 하나님의 구원이 있을까요? 그 안에?
이미 하나님께서 떠나셨지. 마음이 떠나셨지. 그 안을 지키는 대제사장이야. <laughs> 그 예루살렘을 다스리는 대제사장이야. 지금 이 사람들이, 이 양반들이. 진짜. 야, 여러분, 이게 정말 짜증나는 일입니다. 이게 이 대제사장들의 이 행악은. 이 날은 무슨 날입니까? 유월절 양을 잡는 날이었어. 예비일날. 유월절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애굽에 종되었던 이런 자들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구원을 통해서 특히 하나님이 이제 이들의 신음소리를 들었다 그랬잖아요. 그 신음소리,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유 저 고향 것들 나를 잃어버렸는데 저걸 내가 내버려둘까? 그러나 그의 신음소리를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는 그 백성들의 신음소리를 듣고 아휴 그래 내가 창세전에 만세전에 기억한 내가 저들에게 약속한 언약이 있지. 그래 내가 너희를 구원하리라. 그리고 그를 불쌍히 여겼다. 그래서 불쌍히 여겼다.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그들을 건져내잖아요. 건져내기 전에 그들이 행한 의식이 있어. 의식이 바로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서 유월절의 대속의 제물을 통해서 그 핏값을 통해서 그들이 구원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어둠의 하나님의 신이 그 장자를 다 멸, 하나님을 조롱했던 자기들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칭하는 이스라엘 내 아들을 조롱했던 이 애굽의 장자들을 하나님께서 벌하셨다는 거예요. 그때에 뭐예요? 대속의 죽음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살았다. 살았다. 그것을 기념하는 날이야. 유월절. 그 날에, 그 기념하는 날에 유다가 예수님의 제자 유다가 대제사장과 군관들에게 예수님을 돈으로 바꿔서 팔았다는 거예요. 정확히 말합니다. 그들이 언약을 맺었어. 그 유다가 허락했다. 돈이 그것을 증명한다. 이렇게 대제사장과 군관은 예루살렘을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또 도적을 지키고 예루살렘에 구멍이 뚫지 않게 마귀가 들어오지 않게 지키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지키는 자들. 이러한 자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망치려고 하는 이런 사단과 언약한 유다와 대제사장, 군관들, 바리새인들, 이 모두 유대인 모두가 뭐야? 하나같이 도적이 된 거야. 도적. 도적이 돼가지고 누구야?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을 성취 못하게 막으려고 하는 그러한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김여사, 지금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 지금 뭐 하는 거야? 도적이 예루살렘의 구멍을 뚫고 악한 것들이 들어와서 예루살렘을 무너뜨리려고 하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백성들 스스로가 대제사장과 군관들이 앞서가지고 그 뒤로 누가? 유대인들이 뒤따라서 하나님의 성전을 스스로 무너뜨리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도적의 손에 붙이리라. 하나님께서 저들을 사단의 손에 붙였어. 욥과 같이 사단의 손에 붙였어. 욥은 믿음으로 신앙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붙들고 그 엄청난 시험을 이겨냈지만 이들은 하나님의 시험에 붙였더니 이들은 사단과 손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거 아닙니까? 이들은 우리의 왕은 가이사 왕이요, 강도요 도둑이요 살인자요 밀람꾼인 바라바를 선택하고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을 자기 스스로 무너뜨렸어. 지금 이 시대는 엄청난 시대입니다. 자기 스스로 자멸한 겁니다. 여러분, 가롯유다가 그랬다. 가롯유다가 자기의 죄를 감당 못하니까 죄악이 얼마나 큰지 자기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그랬잖아요. 자결했다 그랬지 않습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제사장과 군관들과 앞장서서 뒤에 유대 백성들까지 합세해서 자기 스스로 지금 멸망의 길, 지옥의 불을 향해서 내달리고 있는 중입니다. 자기 스스로의 목숨을 끊고 있는 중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을 파괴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엄청난 죄값을 어떻게 감당하려 하십니까? 아, 진짜 짜증나 아주 그냥. 김여사, 나는 아주 짜증나. 여러분, 나는 성경을 볼 때 웃기기도 하고 웃는 대목도 많고요. 또 행복한 대목도 많지만 진짜 오늘 이런 이야기는 정말 짜증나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이 군관들, 성전의 모든 그 보안을 책임져야 될 이 군관들, 제일 먼저 앞서서 도둑을 잡고 제일 먼저 앞서서 하나님의 백성을 지키고 하나님의 성전을 지켜야 될 이 군관들이 대제사장과 합세해서 지금 자기 스스로 사단을 끌어들여서 예루살렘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을 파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이들 향해 말합니다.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케 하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야고보서 4장 7절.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케 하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정리합니다. 가롯유다는 12 제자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돈의 눈이 어두워서 예수님을 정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돈의 눈이 어두워서 예수님의 속정값을 훔치려고 합니다. 악한 생각, 악한 마음에 가롯유다에게 누가 들어갔어요? 사단이 들어갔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성전문 앞에 죄악으로 웅크리고 있다가 성전문이 열리면, 성전에 예루살렘에 구멍이 뚫리면 그 틈으로 들어가 성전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우리의 믿음을 흔들어서 의심으로 하나님의 예수님의 몸된 성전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 사단이 가롯유다의 마음을 보고 찾아와 들어옵니다. 그는 사단과 연합한 자가 되었어요. 가롯유다는 사단과 한 몸을 이루었어요. 가롯유다는 사단과 언약을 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대제사장과 군관에게 찾아와서 그들과 흥정을 하고 예수님을 날마다 죽이려 하는 그들도 사단과 언약을 하게 됩니다. 기뻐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유다가 허락했다고 얘기합니다. 이 허락은 뭘까요? 바로 마귀가 허락한 겁니다.
그들은 한 몸이 되었어요. 유다와 대제사장과 군관들은 한 몸이 되었어요. 한 몸이 되어서 마귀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들의 비밀을 알려주었습니다. 저는 세상에서 태어나지 않았으면 더 좋았을 뻔했더라. 예수님께서 그 비밀을 알려주셨어요. 너의 죄악이 얼마나 큰지, 너의 고통이 얼마나 큰지 유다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이들은 스스로 하나님의 성전을 무너뜨리러 달려가는 중입니다. 이들 스스로 도적이 되어서, 강도가 되어서, 행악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대적자가 되어서, 마귀의 종이 되어서, 마귀의 아비가 되어서, 앞잡이가 되어서 죄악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들의 발에는 브레이크가 없어요, 지금. 여러분에게 당부합니다. 두 마음을 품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들과 같이 어리석은 짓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마음을 품은 자, 세상을 품고 벗대고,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라고. 두 마음을 품은 자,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자와 같다라고 얘기합니다. 두 마음을 품은 자, 결국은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을 스스로 파기한 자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경고하셨습니다. 세상에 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우리가 이게 성경을 어떤 눈으로 보느냐에 따라 굉장히 시각이 틀려져요. 바울 선생님이 그랬죠. 초보자는 항상 뭐를 먹냐면 식물을 먹는 거예요. 채소. 그러니까 채소를 먹는 자는 끊임없이 떨어져. 계속 신앙이 떨어지는 거예요. 올라갈 수가 없어. 그래서 우리가 최고의 신앙의 단계를 가려면은 그 표현하기를 가르치는 선생이 되어야 된다. 네가 언제까지 어린아이처럼 그렇게 할 것이냐. 단단한 열매를 먹어야 돼. 단단한 열매를 먹고 소화시킬 수 있는 수준의 자가 돼야지, 그런 정도의 단계가 지나가야지 우리가 홍해를 건널 수 있고 요단강을 마지막에 건너갈 수 있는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